네, 오늘은 오페라 파우스트, 그리고 영화로는 마틴 스콜세지 감독의 순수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문학으로는 바로 이디스 워튼의 순수의 시대라는 문학 작품이죠. 자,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영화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다니엘 데이 루이스가 아처가의 뉴랜드로 나옵니다. 이름이 뉴랜드고요. 곧 약혼자인 위노나 라이더가 메이로 나오죠. 근데 이 메이와 사촌인 미셸 파이퍼입니다. 엘렌, 이미 돌싱이 되어버린 엘렌과 삼각관계가 이루어지죠. 자, 다니엘 데이 루이스 뉴랜드는 엘렌을 좋아하게 됩니다. 처음 바로 오페라 극장에서 2층 발코니석에서 메이를 만나면서 그 옆에 있는 엘렌을 보고 첫눈에 사랑에 빠지게 되죠. 묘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녀 둘은 또 사촌인 관계예요. 그때 영화 첫 장면에서 바로 파우스트의 이중창이 나옵니다. 자, 그냥 파우스트의 장면이 오페라가 영화에 나오는 것이 아니고 그만한 이유가 있죠. 네. 꽃잎을 하나하나씩 떼면서 사랑한다, 사랑하지 않는다, 사랑한다, 사랑하지 않는다, 이런 이중창을 외치는데, 여기까지는 파우스트와 마르가리타 그랜텐의 platonic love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파우스트는 메피스토펠레스, 악마에 의해서 영혼이 잠식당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관능성과 바로 여자를 탐하게 되는 그 육체적 정복으로 이끌리게 되는 거죠. 그 전에 platonic love의 궁극의 바로 교차점이 정결한 집이라는 아리아입니다. 왜냐? 그 그랜텐을 보면서 그 아름답고 10대 후반에 순결하고 정결한 소녀가 살기 때문에 그 집이 비록 오두막처럼 생겼지만 그 집이 순결해 보이는 거죠. 그녀가 순결하기 때문에 그 집이 순결해 보이는 거예요. 집은 가난한 초가집 같지만. 그런데 파우스트는 메피스토펠레스에서 그녀를 육체적으로 정복해버리고 파멸에 이르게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영화에서는 파우스트의 딱 이중창만 보여주는 거예요. 이건 하나의 복선입니다. 영화 순수의 시대를 본 분들은 알겠지만 마지막 장면에서 바로 그 다니엘 데이 루이스의 그 아들, 바로 누랜드의 아들이, 그러니까 결국에는 메이와 결혼한 거죠. 위노나 라이더. 그 아들과 수십 년이 흐른 후에 엘렌을 만날 수 있는 장면에서 일부러 만나지 않습니다.
그녀를 좋아했지만 바로 뉴랜드는 가정을 지키고 이성에 의해서 그 사랑을 남겨뒀던 거예요. 결코 다시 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영화는 마무리가 되는데요. 그 중간에 굉장히 재밌는 장면들이 많고 아름다운 장면들도 많아요. 이것은 바로 독일과 독일 철학과 독일 음악, 특히 바그너 쪽에서 얘기한 마이스터 징어 같은 곳에서 얘기했던 가장 중요한 상징어이자 주제어인 체념을 얘기하는 겁니다. 체념. 자제, 절제, 포기와는 다른 독일 철학에서 가장 위대한 개념 중에 하나가 그 마이스터 징어, 미네징어, 그리고 그 전문가의 영역인 장인의 영역인 체념이라는 키워드입니다. 이거는 바그너의 마이스터 징어라는 오페라를 보셔야 알 수 있는 그런 관념적인 상징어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오페라 마틴 스콜세이지의 미학적인 이 영화와 파우스트 그리고 이디스 워튼의 이 문학, 이 세 개를 통합적으로 우리는 입체적으로 공부하고 느끼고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감상하실 영상은 바로 파우스트에 나오는 구노의 파우스트죠. 사랑의 이중창, 파우스트와 그렌텐의 이중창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녀 그렌텐을 보기 전에 파우스트가 가장 황홀했고 설레이는 순간에 나오는 그 왈츠, 네, 그 두 개를 감상해 보겠습니다.